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오늘 제 친구가 생일이어가지고 친구 생일 파티를 하러 가는 길인데요. 제가 원래 오늘 약속이 분명히 2시로 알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1시래요. 지금 1시 47분인데 이미 47분 늦은 거 그냥 편하게 가려고 좀 천천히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거든요. 일단 마스크 쓰고, 그리고 저는 이제 한번 놀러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가자! 우리 한 명씩 소개 타임. 얘는 오늘 생일이네. 얘는 오늘 제일 이쁘네.
얘는 오늘 제일 돼지이네.
얘는
진정한 도시녀 같아, 저거 들고 가니까. 스타벅스 아메리카노였으면 좀 깐.
나는 나는
진정한 어머니. <laughs> 학교에 가는 어머니.
난 말이야.
우리 지금 어디 가나요?
밥 먹으러.
우리 뭐 먹어요?
랑 파스타 랑 샐러드.
나이스.
넌 샐러드만 먹어.
아, 사육이냐?
오늘 이런 거, 오늘 다이어트 하는 애.
오늘 다이어트 안 해.
<laughs> 그 밑에 자막 써.
나 다이어트 안 할 거야. 내일부터 할 거야.
뭐 먹어? 이거 자체? 응, 이렇게 먹어야 돼. 나는 넌 ASMR.
초코풀 떨어야 돼. 누나가 해줄게.
아니, 아니지.
여기를 보여줘야지, 여기를.
아, 맞다, 맞다.
아, 심란하다.
어디 간다고요?
카페.
저희 카페 가용 루프탑 카페.
무슨 카페?
루프탑.
좋다?
네.
너무 좋아.
이쁜 언니들이 짱 많아요.
내가 이뻐, 쟤네가 이뻐. 빨리 얘기해봐.
네가 이쁘면 안 되지.
왜? 땡. 누가 더 나아?
내가 더 나.
<laughs>
이제 여기 댓글에 이제 오빠 그년 뭐예요?
귀여워.
<laughs> 애완견이요.
여기 가볼까?
<laughs> 애완돼지요.
차조심, 차조심, 차조심.
아, 조심해요. 아, 파도로 갈게.
이제 와서? 이제 와서? <laughs>
안녕하세요.
모델인 줄.
왜 이래, 진짜.
S라인 오적구연.
짜잔.
맛있지? 진짜 놀랐어. 진짜 맛있어. 원래 이런 데 건 나 잘 기대 안 하는데. 딱 진짜.
이게
크림치즈야. 진짜 맛있어.
크림에 그냥 색소 들어간 거지.
응.
그러면, 오,
파란색이야?
어.
파란색이네.
아. <laughs> 맛있죠?
꿀맛 이걸.
들어와, 들어와. 안녕하세요. 이쯤에서 하는 내 친소 컨텐츠.
내
네, 일단 이쪽은
<laughs> 아, 웃겨서 못하겠다.
이쪽은
말해봐요.
아, 저는 일반인이고요. <laughs> 얜 유명인이고요.
얘 연반, 얘 연반인.
얜 약간 유명인이. 응.
연반이 유방?
아니야, 유반인. 일반인 플라이씨. 야, 얘 잘라, 잘라. 이거 못 들어.
다시 해.
이제 뭐해?
오늘 우리가 뭐 했는지 얘기해볼까?
아, 맞아. 오늘 얘 생일이었지?
아, 근데 생일 파티라기보다는 약간 그냥
맞아. 약간 생일 겸 만나서 논 거야, 그냥.
맞아.
맞아요. 그 핑계로 놀았어요.
생일 핑계로 만나서 놀아.
지금 저는 여자 두 명과 끼어 놀고 있어요.
뭔 소리예요? 여자 3명이에요. 3명. 여자 3명.
아니, 근데 인간적으로 우리보다 얘가 더 예쁘게 생겼어.
짜증나 죽겠어. 지금 얘 왜 뒤에 가 있니? 너 앞으로 나와.
야, 나 앞으로 좀 나와. 이거.
나 앞으로 나오라고.
얘. <laughs> 나빴어, 이거. 내가 뒤로 가야지. <laughs>
만족해요?
네, 만족합니다.
이렇게.
뒤로 가야겠다.
<laughs>
아무튼 오늘 너무 재밌게 놀았다. 이 말이 하고 싶었던 거야.
앞으로 일상 컨텐츠를 많이 찍도록 노력하세요.
응.
예이.
이제 약간 Q&A 그런 것도 하고.
아무도 안 해줘.
아니.
그럼 어쨌든 저희는 이제 다음 곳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가서 다시 영상 찍겠습니다.
안녕. 맛있다. 이거.
근데 진짜 맛있지?